자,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기 전 질문 하나 드릴게요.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를까? 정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매수 매도의 순서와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주봉, 일봉, 한 시간봉, 십오 분봉, 오 분봉, 일 분봉까지 진짜 트레이더들이 쓰는 매매 타점 전략을 전부 공개합니다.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도록 비유, 예시, 실전 팁까지 전부 담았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시죠. 단타도 결국 큰 물결을 타야 수익이 나는 법입니다. 그래서 첫 단계는 방향성 판단입니다. 그럼 뭘 보고 판단하냐? 바로 주봉과 일봉입니다. 주봉은 월봉 다음으로 가장 큰 시야고 일주일에 하나씩 만들어지는 캔들입니다. 장기 투자자들이 보는 방향이기도 하죠. 지난 오, 육 주간의 흐름이 꾸준한 상승이라면 시장의 큰 돈, 즉 기관의 수급도 그 방향일 확률이 높습니다. 쉽게 말해서 주봉은 대장입니다. 일봉과 시간봉은 병사들이죠. 대장이 가는 방향을 따르는 것이 안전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나스닥 주봉을 보면 몇 주 연속 양봉 후 조정이 나오고 다시 상승한다면 진입해 볼 수 있는 구간이 옵니다. 그 다음 일봉은 보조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일곱 개의 일봉이 모여 주봉이기 때문에 주봉이 상승이어도 일봉에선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일봉을 보실 때 꼭 체크하셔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오일선과 이십일선 위에 있는지. 둘째, 전일 양봉 이후 금일도 양봉이 진행되고 있는지. 셋째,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증가와 함께 상승 중인지를 보셔야 합니다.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주봉과 일봉이 동시에 상승이라면 어떨까요? 이건 A급 매수 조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주봉은 큰 방향을 판단하기에 좋습니다. 일봉은 단기적인 흐름을 판단하기 좋습니다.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의 지지와 양봉으로 전환됐는지, 거래량은 터지면서 올렸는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방향은 잡았으니 이제 파도 속으로 들어가야겠죠? 바로 한 시간봉과 십오 분봉입니다. 이 차트는 여러분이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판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한 시간봉부터 보겠습니다. 한 시간봉은 중기 진입을 판단할 때 유용합니다. 단기 고점과 저점을 확인하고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지, 조정 후에 재반등이 가능한 구간인지 확인합니다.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다면 눌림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시간봉의 흐름이 우상향이라면 십오 분봉으로 더 날카롭게 눌림과 전환 시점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십오 분봉 기준으로 이동평균선들이 수렴한 후에 돌파해주고 양봉 출현, 그리고 거래량이 증가했다면 이 자리는 베스트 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 주봉과 일봉의 큰 흐름이 롱인데 한 시간봉은 단기적으로 하락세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눌림목이라고 가정을 하고 매수 타점을 잘 노려서 들어가야 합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한 시간봉은 중기 흐름을 보기 좋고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지지 역할을 하는지 체크해줍니다. 그리고 고점과 저점을 점점 높이는 상승 구조인지도 보셔야 합니다. 십오 분봉은 좀 더 정밀한 흐름을 파악하기에 사용하고 눌림목인지 혹은 단기 하락 추세 중에 양봉으로 전환이 되는지를 확인합니다. 이제 마지막 관문입니다. 이 구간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느냐 물리느냐를 결정짓는 순간이 되겠죠. 오 분봉에서 메인 진입 시점을 볼 수 있습니다. 주가가 상승하다가 눌렸다가 다시 올라오는 구간, 이동평균선 위에서 양봉이 발생한다면 진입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진입 기준은 어떻게 잡을까요? 오 분봉 기준 다섯 캔들 이상 횡보한 후에 횡보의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주어야 합니다. 이십일 선 위에서 양봉이 형성되는지 보셔야 하고 오 분봉 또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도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눌림 후 오 분봉에서 횡보 중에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과 거래량이 늘어난 것을 확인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손절가는 다시 횡보 구간의 저점 이탈 시 손절가를 잡습니다. 이렇게 하면 손익비 부분에서 막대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 분봉입니다. 더더욱이 정밀하게 진입 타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 분봉에서 상승 전환하는 캔들과 급등하는 캔들이 출현했다면 이 시점이 바로 들어가는 타이밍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당부드리자면 진입 타점 찾겠다고 일 분봉에서만 보다가 시장 전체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앞서 말한 상위 봉들을 컨펌 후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진입 전 조건은 상위 차트 상승인지를 먼저 보셔야 하고 손절가는 직전 저점보다 좀 더 아래로 잡습니다. 익절가는 손절가보다 최소 두세 배 크기로 잡습니다. 진입 신호를 파악하려면 양봉 전환이 됐는지 거래량이 충분히 동반되었는지 두 가지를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대부분 실패하는 이유는 기술 부족이 아니라 심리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심리적인 오류 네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확증 편향입니다. 좋은 뉴스만 보고 나쁜 뉴스는 무시하여 내가 산 건 무조건 오를 거야 라고 믿는 심리입니다. 둘째, 손실 회피 편향입니다. 손절은 죽어도 못하겠고 무조건 버틴다는 심리입니다. 셋째, 처분 효과 편향입니다. 수익은 길게 가져가지 못하고 무서워서 빨리 팔고 손실일 때는 안 파시는 분들 많으시죠? 넷째, 과잉 자신 편향입니다. 내가 매매해서 세 번 이상 이기면 나 좀 잘하는데? 하고 신이 된 것처럼 아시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항상 차트 앞에선 겸손해야 합니다. 이것을 극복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세요. 첫째, 무조건 진입 전에 손절가와 익절가를 설정하고 매매합니다. 둘째, 매매 일지를 쓰셔야 합니다. 이 방법은 자신을 객관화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오늘 전략, 복잡해 보이지만 정말 단순한 원칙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큰 흐름에 순응하고 타점은 손익비가 좋아야 합니다. 단타는 예술이 아닙니다. 확률 게임입니다. 확률을 높이고 손절을 짧게 잡고 감정을 배제해야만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습니다. 이 전략은 말로만 들으면 복잡하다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 차트에 적용해보면 놀랄 만큼 명확합니다. 오늘 영상은 워렌 버핏의 투자 명언으로 마무리하죠. 리스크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를 때 생긴다. 계획 없는 매매는 실패를 계획하는 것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실전 매매자가 살아남는 최소한의 무기입니다. 감사합니다.